안녕하세요. 용인 전원환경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는 용인 구함부동산에서는 용인하고 제주도 매물 항상 접수받고 있으니까 매물 의뢰하실 분은 용인 구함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 날짜 11월 12일 오후에 향린동산 치유의 숲길을 넘어서 석성산으로 제가 우리 예삐랑 산책하면서 찍은 동영상입니다. 검색창에 용인 구함부동산을 검색하시면 수지부터 양지까지 다양한 매물을 보실 수가 있고요. 향린동산은 전문이다 보니까 최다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용인 구함부동산 검색해서 제 블로그 한번 들어오세요. 오늘은 스위스 베른 같은 향린동산에 정말 그 단지 입구에 가깝고 그 다음 평지에 전망 좋은 집이 거의 땅 가격 수준의 주택을 매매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를 올리고 있습니다. 땅이 알땅이 195평이고 주택은 80평인데 실제로 사용하는 거는 100평이 넘습니다. 지층에 그 한 30평 되는 주택이 저희가 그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실제 사용은 한 120평 되고 주택수가 많은, 방개수를 많이 원하는 분들한테 제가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장사를 해야 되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처음 오신 분 구독 눌러주세요. 제 그 집 정원에 들어와서 알땅이 거의 200평 수준인데, 뒤에 옹벽이 있어가지고 뒤에 무공해 텃밭이 한 20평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공해 텃밭을 제가 오늘 위를 못 올라가 봤어요. 일전에는 올라갔었는데 그 사진을 못 찍었는데 위에 그 옹벽 위에 층계 계단으로 돼서 올라가면 평지에 한 20평, 30평 되는 무공해 텃밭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방향은 동남향으로 보시면 돼요. 거실창 기준으로 아침부터 오후까지 햇살이 너무 좋은 동남향 주택입니다. 그리고 평지에 있는 주택이면서도 앞에 그 우리 향린동산의 호수가 내려다 보이는 그런 조망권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갈 거고요. 주택이 제가 봤을 때 연식은 오래됐는데 너무 탄탄해요. 그래서 한번 주인분한테 여쭤봤더니 건축 당시에 수입 고급 자재로 건축을 해서 결로, 누수 이런 게 하나도 없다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집이 연식이 좀 오래됐으니까 제가 볼 때는 도배 정도, 그리고 도배하고 뭐 화장실 변기 교체, 뭐 호불호가 갈리겠죠. 뭐 주방도 교체하실 수 있으면 해도 좋고, 근데 워낙 벽체 자체가 탄탄한 집이고, 이 집의 장점의 최대 장점은 방 개수가 많아요. 1층에도 방이 3개입니다. 벽지가 이제 옛날 벽지 색깔 꽃가라 해서 한번 벽지는 바꾸실만 합니다. 그리고 여기 1층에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이. 아까 주방 옆에 또 대형 방이 있었고, 샤워 시설 가능한 욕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작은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지에 그 다음에 향린동산 단지 있고, 그래서 도보거리 가능하고요. 초등고등학교도. 그 다음에 2층에는 이제 앞뒤 베란다가 있어요. 베란다를 창문을 열라고 할 때 방충망이 또 돼 있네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샤워 시설 가능한 욕실이 있고요. 욕조가 다 붙어 있습니다. 방 개수가 워낙 많아서 2층은 뭐 서재 공간이나 아니면 게스트용 로 손님 오시면 사용하려는 그런 공간으로 쓰셔도 좋고요. 이제 지층을 내려왔는데 지층이 건축물 대장이 없는 30평입니다. 그래서 지층에도 방이 두 개의 대형 욕실, 이게 욕실이에요. 엄청 큰 욕조가 있고 욕실이 있습니다. 파우더룸도 있고, 여기 이제 거실, 저기 앞에 이제 간이 주방이 있고요. 방마다 붙박이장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 개수가 워낙 많으니까 식구수가 많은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 지층에 방이 3개네요. 매매 금액은 9억 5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입주는 매수자 위주로 진행을 할 겁니다. 향린동산 전문 용인 구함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